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자, 오늘은 어느 산골짜기의 농장에 왔는데 물건들이 하도 묵은둥이만 있어서 진짜 좋은 것만 갖고 가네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온슬로우인데 제가 알기로는 한 3, 4년 이상 키운 것 같아요. 물건들이 굉장히 이쁘고 튼튼하고 좋고 그러네요. 진짜 오늘은 묵은둥이들 좋은 아이들만 갖고 갑니다. 온슬로우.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키싱이라고 하는데 요 아이들이 지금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싼 아이들이거든요. 색깔 이쁘죠? 근데 지금 현재 나가는 사이즈가 제가 알기로는 8,000원에서 10,000원 나가는 사이즈들입니다. 근데 저희가 농장에서 1,000원씩 해서 드리니까 이것도 좀 많이 한번 갖고 가 보십시오. 제가 오늘은 진짜 아주 아주 묵은둥이들만 갖고 가네요. 키싱. 오늘은 다 1,000원 방에 들어갈 아이들만 갖고 갑니다. 진짜 이쁘죠? 키싱. 올리비아 진짜 묵은둥이들 색깔 많이 이뻐졌고요. 진짜 오래됐는데 사실은 많이는 없고 다 작은 사이즈들인데 아주 큰 걸로만 드립니다. 올리비아 군생, 요것도 한 4, 5년 이상 키운 것 같아요. 올리비아 군생들 진짜 이쁜 아이들 많이 있습니다. 색깔은 붉게 물드는 아이들이고 진짜 이쁘네요. 관리가 너무나 오래되어 가지고 너무 오래되고 묵은둥이들이다 보니까 이 풀도 다 안 뽑고 풀도 안 뽑아 놓은 아이들. 제가 그냥 요것도 묵은둥이들 갖고 가네요. 홍대 화금. 보통 매장에 거의 국민이들만 있다 보니까 가져가도 내내 이제 거기서 거기지만 아주 특이한 애들이 이렇게 한 번 한 번씩 있어서 제가 꼭 갖고 갑니다. 수련도 엄청 묵은둥이들. 수련. 요것도 이제 좀 물들다 보면 진짜 이쁜데 아주 좋은 걸로만 갖고 갑니다. 수련. 풀이 너무나 많이 들어갖고 관리가 안 돼 있어요. 근데 좋은 것만 갖고 갈게요. 모닝듀 같기는 한데, 아, 모닝듀 맞네요. 모닝듀 너무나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꼭 어떤 거 표시가 좀 잘 안 나고 어떤 건지 확인이 잘 안 돼요. 묵은둥이가 돼버리면. 네, 지금 제가 보기에는 모닝듀 같아요. 색깔들이 진짜 이뻐져서 이렇게 엄청 묵은둥 표시 나죠? 요거 묵은둥이들만 갖고 갑니다. 모닝듀.
아이고 아까워라. 1,000원에 팔기는 진짜 아까운 아이들. 엄청 너무나 오래돼 가지고 내일은 진짜 빨리 오셔야 할 것 같아요. 수량은 많지는 않은데도 너무나 아이들이 묵어가지고. 요거 세토사 꽃피면 진짜 이쁜 아이들. 지금 보이는 거 가시 아니네요. 이파리입니다. 세토사 보이시죠? 진짜 묵은둥이 표시나는 거. 원종 서프라이즈 초창기 때 나온 아이들. 만져도 이게 끊어지지도 않을 정도로 탄탄한 아이들. 원종 서프라이즈. 요거는 저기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들인데, 블루 서프라이즈하고는 조금 틀려요. 원종 서프라이즈. 사이즈 보이시죠? 사이즈가 무지하게 큰데 너무 큰 거는 제가 박스 자리가 너무 많이 차지해서 큰 거는 못 가져가고 중간짜리 정도 박스 들어갈 사이즈만 갖고 갈게요. 남십자성 금, 남십자성 금 진짜 이쁜 아이들. 이게 이제 묶다 보니까 이렇게 이뻐요. 남십자성 금. 오래간만에 오리온 한번 보네요. 아따 이거 한번 찾으러 다니는데 그렇게 어렵더만. 왜 그러냐면 검정포토로 올려버려서 가격을 너무 비싸게 팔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못 가져갔었는데 여기 엄청 묵은둥이들이 있네요. 옮기기만 하면 몇천 원씩 하는 아이들. 제가 오늘 또 요거 가져갑니다. 내가 금방 뭐라 그랬지? 오리온, 오리온. 미안합니다. <laughs> 잠깐 잊어먹었어요. 요건 그 색깔이 금같이 나오는 아이들인데 금기도 많이 있고 색깔도 아주 그 노랗게 나오는 아이들인데 제가 요거 이름을 좀 까먹어 버렸고 농장도 이름을 좀 잘 모른다고 하네요. 요거는 제가 찾아놨다가 농장에 오시면 이름 써놓을게요. 이름은 우선 SP로 정하고 정확한 이름은 모르니까 요거 꼭 한번 갖고 가십시오. 제가 전에 한번 팔았었는데 진짜 이쁘거든요, 색깔이. 요게 진짜 원종 자라고사네요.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팔지? 1,000원씩 팔기는 진짜 아깝다. 원종 자라고사 엄청 묵은둥이들 꼭 가져가십시오. 저 진짜 욕심 안 내고 다 드릴 테니까 요거 꼭 갖고 가십시오. 이 철화도 이쁘네. 원종 자라고사. 이거 원종 자라고사 요 정도 키우려면 아무리 못 키워도 4, 5년 이상 키워야 되거든요. 원종 자라고사. 근데 수량은 많이 없네요. 요 정도 딱 있는데 진짜 이쁩니다. 이거 묵은둥이라.
수연인데요. 수연. 제가 요거 지금 사장님한테 그냥 저희 방에서 1,000원씩 팔게끔 돌라 그랬더니 안 주네. 천상 제가 2,000원은 받아야 할 것 같아요. 사장님이 끝끝내 2,000원 돌라고 한다. 근데 요거는 제가 마진 안 남기고 그냥 2,000원씩 다 해서 드릴게요. 저희가 무조건 좋아도 1,000원씩 판매했던 아이들인데 여기 사장님 이 정도 키우면은 10,000원은 팔아야 된다고 그냥 2,000원씩 준다고 하니까 그냥 그대로 다 2,000원씩 드릴게요. 근데 숫자는 한 30박스 반이 안 나올 것 같아요. 물건들이 막 이렇게 군생지고 사이즈가 너무 좋다 보니까 안 주네. 엄청 이쁜데 이거 한 6년 키웠다고 그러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지? 저희가 10,000원씩 팔을까요? 안 되겠지요? 그냥 2,000원만 주십시오. 요거는 저희가 농장에서 무조건 다 2,000원씩 드릴게요. 사장님이 안 준다고 하니까. 수연 묵은둥이들. 우와, 물건은 진짜 이쁜데 1,000원 팔면 좋겠구만. 안 준다네. 아무튼 간에 요거 수연은 제가 내일 2,000원씩 드릴게요. 사장님이 안 준다고 하니까 꼭 가져가십시오. 수연. 뭔지 아시겠어요? 산타루이스. <laughs> 너무 너무 묵어버리니까 이거 어떻게 감당이 안 된다. 너무 오래돼 버려 가지고 이게 뭐가 뭔지를 전혀 모르겠어요. 이렇게 이쁜데. 요게 지금 6년 된 아이들 산타루이스거든요. 근데 숫자는 많이 없네요. 근데 좋은 것만 뽑아 갈게요. 제가 관리가 안 돼 가지고 이렇게 작은 놈에서 아주 큰 놈만, 이렇게 큰 놈만 가져갑니다. 1,000원 방에다 꼭 넣어 놓을게요. 산타루이스. 오메 아까워라. 이거 진짜 이거 어떻게 한대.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진짜 이쁜데 요것도 저기 박스에다 써놓을게요. 제가 지금 저희 농장에서 1,000원씩 드리려고 사실은 했던데 사람이 가격을 안 맞춰주니까 묵은둥이라고 그래도 뺏어갖고 갑니다. 요것도 저희가 농장에서 1,000원씩 해서 드릴게요. 이름 써놓을게요. 이름 제가 지금 모르니까. 아, 비올라씨가 요 앞전에 가져간 아이들보다 더 이쁘네요. 엄청 묵은둥이들이고 꽃대들 지금 다 올라와 있는데 꽃 한번 보시라고 요거 한번 드리네요. 비올라씨 이거 꼭 갖고 가십시오. 진짜 이쁜 아이들, 오래된 아이들. 비올라씨 사이즈도 좋고요. 지금 매장가 좀 8,000원대 만원대 파는 아이들 저희 농장에서 첫 번째 칸에다 넣어 놓을게요. 비올라씨.
펜다드럼 중품 이상 되는 아이들 요것도 1000원 방에다 넣어 놓을게요. 꽃대 지금 다 올라오기 시작해놔서 진짜 이쁘네요. 펜다드럼. 레티지아 이쁘죠? 완전히 묵은둥이들인데 요거 가서 농장 가서 합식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묵은둥이들 합식하시게 되면 진짜 이쁘거든요. 요게 지금 생각보다 오래된 아이들이라 와서 보시면 진짜 이쁠 거니까요. 레티지아 꼭 합식 한번 해보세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백미홍, 그 백미하고 그 다음에 미인 종류하고 이렇게 교배시켜서 나온 건데 진짜 이쁘거든요. 요거 한번 키워보세요. 백미홍. 지금 화면에는 좀 작게 보이지만 와서 보시면 사이즈 많이 큰데 생각보다 이쁘네요. 이 백미홍들이. 백미홍 와서 보시면 진짜 이쁩니다. 여기 백미홍이. 지금 꽃대 나온 거 보이시죠? 지금 꽃대들이 나오게 되면 살균 살충 해 주셔야 되는데 그거 안 해주시게 되면은 깔따구들이 많이 앉아요. 꽃은 많이 보십시오. 이쁘게 보시고요. 살균 살충 꼭 해주시는데 그 농약 독한 거 하지 마시고 저희 농장에 오시면 소독제라고 좋은 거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꼭 저희 농장 와서 구비를 하시고요. 그거 물 주실 때마다 주시게 되면 진짜 좋으네요. 제가 영상 많이 올려드려야 되는데 비가 많이 오고 그러니까 오늘 또 여기까지만 영상 올려드리고요. 또 내일 모레 또 물건 많이 내려가고 모레도 올라가고 계속 물건 내려가니까 자주 오십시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내일도 좋은 날 되십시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